자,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자, 레벨은 76레벨이시고 전투력은 35,300. 무기 같은 경우는 7푸서, 10 검모투, 6보로크. 이거는 그때 제가 한번 봐드린 캐릭터인데 지금 여기에 무기 그건가? 무기 형상 낀 거예요? 낀 거구나. 뭔가 요거는 밝지가 않네, LED가. 아크는 여기 조금 밝고 요거는 별로 밝지가 않네요. 그래. 전설은 돼야 좀 이렇게 밝아. 전설 정도는 돼야 조금 볼만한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컨텐츠는 전설 아바타 그리고 전설 탈 것. 아, 제발, 아, 뜨자. 아, 떠야 되는데. 지금 힘들게 모으셨습니다, 진짜. 지금 보면은 이 바쁜, 정말 바쁜 와중에 쉬지 않고 리셀을 달렸다고 합니다. 진짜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 때문에 무조건 떴으면 좋겠는데, 지금 끼고 있는 거는 전설 이 원소의 발을 끼고 있고 스킬 데미지 11%, MP 회복량 5. 일단은 좋은 거 끼고 있어요. 일단 능력치도 좋고, 그리고 또 이 외형도 굉장히 좋고요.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 이 아크나 다크 같은 경우는 외형이 참 이쁘죠. 근데 개인적으로 축복은 좀 별로 안 이쁜 것 같아. 축복은 너무 꽁꽁 싸맸어. 별로 별로. 왜 이렇게 막 거추장스럽게 이렇게 다 싸놓은 거야. 일단 일반이랑 고급 먼저 싹 합성을 하고, 여기에서 이제 두 장이 나와준다면은 영웅 두 장까지 가능하고요. 탈 것 같은 경우도 영웅 한번 도전할 게 있고, 이것도 한번 싹 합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바타 먼저 합성을 해봅시다. 자, 3마리. 자, 2마리만. 욕심 안 부리게 딱 2마리만. 하나, 한 마리? 좀 아쉬운데. 하나만. 오, 좋아, 좋아. 요렇게 해서 일단은 영웅 2장 가능하고요. 자, 탈 것도.
자, 두 개만. 희귀가 잘 안 나오네. 오히려 좋나? 두 마리. 한 번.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은 두 번까지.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진짜 힘들게 힘들게 리셋을 하셔가지고 지금 맡겨주셨는데, 잠깐 업적을 보면은 전설은 지금 5트째 도전이시고 탈 것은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솔직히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실패를 해도 돼요. 전설만 뜬다면. 가장 중요한 거는 전설이기 때문에 바로 가볼게요. 3, 2, 1. 좋아. 자, 아직 한 발 남았어요. 3, 2, 1. 좋아. 자, 잘 쌓였습니다. 자, 이것도 깔끔하게 3, 2, 1. 아, 이게 뜨냐. 아씨. 아, 전설 갈걸. 자, 어쨌든 영웅 한 마리 축하하고요. 자, 오, 이쁘다 캐릭터. 하얀색 원소의 헬. 자, 일단은 영웅 한 마리는 가져갔고, 근데 요게 뜨면 안 되는데, 일단은 장판 이거 확정하면은 15마리. 자, 일단 아바타 먼저 갈게요. 아까부터 재물하고 딴짓 한다고? 아니야, 요거 뜨면 돼. 만약에 여기 안 뜬다면은 요걸 재물 삼아서 탈 것을 가면 되죠. 아, 제발. 영웅이 18%, 전설은 16%. 금방 영웅이 한 마리 떴습니다. 고작 전설이랑 영웅은 2% 차이밖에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뜰 수 있어. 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제발! 번쩍!
자, 오히려 좋아. 자, 요렇게 해가지고 원소 엠블라 둘 다 장판이죠. 요렇게 되면은 공격력 1이랑 받는 원거리 데미지 감소 4%를 챙길 수가 있어요. 자, 일단은 컬렉션을 챙길 수가 있고, 자, 이 재물을 삼아서 탈 것 갑니다. 아, 둘 다 확정, 오케이. 아, 이게 진짜 중요하다. 어차피 아바타는 지금 전설 1tier가 있으니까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자, 눌렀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가자. 전설! 오! 와, 축하드립니다. 와, 드디어 떴다. 와, 갸름. 아, 축하드립니다. 그래, 이거를 위한 거였습니다. 자, 요거를 위한 거였어요. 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진짜 요게 이 전설 탈 것이 가장 중요했거든. 오늘 컨텐츠 중에. 오늘 컨텐츠 중에 요 전설 탈 것이 가장 중요했었는데, 아, 떴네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어우씨, 제법? 제법 31,000 다이아. 이거 만약에 날것 나오면은, 잠깐만요. 갸름 좀 아쉽기는 하긴 해. 아이고, 재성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아, 요거 어떻게 하지? 만약에 돌렸는데 탈 것, 막 요런 거 나오면 어떡해? 심팍시 이런 거, 이런 배때기. 만약에 이거 돌렸다가 진짜 날 것이 나와버리면은 그것도 조금 곤란하긴 해. 물론 1tier 이런 걸로 떠준다면은 뭐 나쁘진 않은데, <clears throat> 그래도 솔직히 탈 것이 가장 우선이라서 요거는 우리 본주님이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됐든 행복한 고민 아니야? 안 그런가요? 어찌됐든 행복한 고민이잖아. <laughs> 올 확정? 알겠습니다. 자, 재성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일단 아바타 먼저 할게요. 자, 일단은 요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보이 효과, 공격력 1, 받는 원거리 데미지 감소 4%까지 매우 훌륭한 이런 옵션을 챙겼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이 전설 탈 것 가름. 그래, 솔직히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탈 것이 또 나온다는 보장은 없으니까 그래, 요거 확정할게요. 자, 축하드립니다.
자, 타보자. 시승식 해야지. 자, 전투력 400이 올랐습니다. 400. 자, 요렇게 해가지고 전투력은 35,800까지 단숨에 올라갔고요. 자, 가봅시다. 아, 멋있어. 그래. 진짜 탈 것은 이 전설부터 이 발에서 요렇게 막 뭘 뿜으니까 확실히 다르죠. 체감이. 이 하차감이 다릅니다. 하차감. 아, 멋있다.